여러분 안녕하세요. 안 보여도 행복한 여자 오하라입니다. 우리 하라의 별님들, 오늘 눈이 엄청 엄청 많이 왔는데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운전도 조심히 하시고 눈길 조심히 다니셨나요? 저는 눈싸움도 하고 싶고 눈사람도 만들고 싶었답니다. <laughs> 자, 오늘도요 우리 별님들의 소중한 댓글 들어보는 시간이 왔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성규 별님, 성규 별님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이렇게 늘 꾸준히 끊임없이 소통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탬버린 별님, 화이팅 외쳐주셨어요. 그래요. 우리 화이팅 하면서 힘차게 살아요. 고맙습니다. 리해펀드 별님, 아이고, 우리 놓아버릴 것은 놓아버리고 또 흘려보낼 것은 흘려보내면서 그러고 살아요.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입시다. 마음 편하게요. 그냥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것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우리 함께 그렇게 해봐요. 그리고 우리 리에펀드 별님과 제가 같이 반짝반짝 빛나게 이 세상 한바탕 신나게 살다가 갔으면 좋겠어요. 안 보이는 게 뭐 대수입니까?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셨죠? 제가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탬버린 별님, 실시간이요? <laughs> 아직 장비가 없어서 못해요. <laughs> 그리고 아직 제가 어눌해요 뭐 이런 거 하는 게 <laughs> 그래서 자신이 아직 없어요. 좀 더 연습 더 많이 하고 노력해서 우리 실시간으로 한번 해봐요. 알았죠? 숨리 별님, 저도 많이 많이 사랑해요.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우리 송화별님 이름 너무 예뻐요. 채송화, 봉숭아 어렸을 때 생각나요. 아주 채송화는 키가 작지요. 거의 땅에 붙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예쁜지요. 저도 그렇게 낮게 낮게 하지만 아름답게 살고 싶습니다. 우리 송화별님, 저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지리산 별님, <laughs> 저 오동통해졌나요? 다행이네요. 살은 안 쪘어요. 근데 카메라가 좀 그렇게 약간 살찌게 보이는 듯도 싶고, 아니면 저희 매니저분이 너무 얼굴을 얼큰이로 <laughs> 만들어 놨는지도 모르겠네요. 그런데 저는 오동통한 것도 좋습니다. 눈도 많이 내리고 날씨도 많이 추운데 건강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기옥별님, <laughs> 수호천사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또 라이트님이 답글에다가 <laughs> 날개 숨긴다고. <laughs> 근데 날개 얘기니까 왜 저는 닭날개가 갑자기 먹고 싶어지죠? 이 엉뚱함 어떡하면 좋아. <laughs> 와, 우리 기옥별님, 라이트별님 너무너무 재밌어요. 저를 이렇게 빵 터지게 웃게 만들어주시고 늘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어주시는 두 분께 정말 정말 고맙고 사랑한다고, 많이 많이 사랑한다고 제 가슴 활짝 열어서 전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빅토리아 별님, 아유, 우리도 이제 짝꿍 됐잖아요. 우리 항상 내 짝꿍 당신처럼 예쁘고 행복하게 손 꼭 잡고 살아요. 고맙습니다. 라이트 별님, 아유, 그렇게 과찬을, 아유, 쑥스럽고, <laughs> 너무너무 과찬을 해주셨어요. 그렇게 정말 좋게 받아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요. 앞으로도 이 세상 많은 분들과 함께 또 더욱더 좋은 세상, 아름다운 세상 더 많이 사랑하면서 살다 갈 것을 약속드리고 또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해요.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라이트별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성규별님, 그래요. 우리 긍정적으로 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부정하고 저항하고 밀쳐낸다고 해서 나에게 주어진 이 모든 것들이 달라지거나 변화하는 건 어렵더라고요. 어떤 조건에 따라서 또 상황에 따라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 지금 여기서 행복한 것, 그리고 나와 함께 있는 여러분들과 지금 바로 사랑을 나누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고 언제나 행복을 선택하는 일, 그게 최고로 기쁜 일 아닐까요? 최고의 즐거움이고 지복이 아닐까요? 성규별님, 우리 언제나 그렇게 살아요. 사랑합니다.
연옥별님, <laughs> 세상 일이란 게 100% 좋을 수도 없고요. 100% 나쁠 수도 없답니다. 아무리 나쁜 일 가운데서도 분명 좋은 일은 단 0.00001%라도 포함되어 있게 마련이죠. 아무리 좋아 보이는 일도 그 안에는 또 안 좋은, 다른 면에서 바라봤을 때 좋지 않은 게 분명 섞여 있어요. 그러기에 어떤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상황, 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모든 일에서 어떤 면을 바라볼 것인가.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도요, 그 프레임을 어디다 어떻게 맞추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똑같은 사물을 바라보고 사진을 찍는데도 각자 다 다르게 나옵니다. 그렇듯 우리의 내면의 시선으로 모든 일에 좋은 면, 아름다운 면을 바라본다면 언제나 행복이 가득하겠죠. 행운이 가득하겠죠. 그런 인생은 정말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연옥별님, 우리 그렇게 노력해요. 아셨죠? 고맙습니다. 스테판 별님, 저도 정말 모델 해보고 싶어요. 예전에 젊었을 때죠. 제의를 받은 적은 있었지만 제가 좀 조건이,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해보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멋있을 것 같아요. 또 모델로 그렇게까지 봐주시니까 너무너무 황송해요. 아, 기분 좋다. <laughs> 늘 저를 행복하게 미소 짓게 해주시는 스테판 별님, 언제나 우리 행복 가득하게 살아요. 고맙고 언제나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현옥 별님, 그래요. 우리 같이라면, 같이 함께 한다면 어려울 거 없어요. 같이 조금씩 나눠 짊어지고 가고, 손잡아주고 안아주고 그러면 돼요. 그러면 함께 가는 길 조금 더 편안하고 행복하고 여유 있어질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현옥 별님 함께 언제나 꼭 손잡고 가요. 고맙습니다. 빅토리아 별님, 맛있게 잘 챙겨 먹어야 돼요. 어떤 음식이든 나에게 올 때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수고로움이 깃들여 있겠습니까? 그러니 어떤 음식이든 소중하고 귀하게 또 복되게 잘 먹고 그 먹은 에너지 또 좋은 일에 힘쓰면서 살아가는 게 아, 정말 행복한 것 아닐까요? 언제나 우리는 누군가의 생명을 취해서 나의 생명을 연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좋은 에너지, 좋은 일에 힘써 쓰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아요. 빅토리아 별님, 언제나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하게 기운 팍팍 행복하게 살아요. 고맙습니다. 행복하도다. 홀로 행복하도다. 오늘을 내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단언할 수 있는 사람, 내일이여 무슨 짓이든 해보라. 나는 오늘을 살 것이니. 로마의 시인 호라티우스의 시입니다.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시죠. 그래요. 우리는 오늘을 살 것입니다. 그러니 내일이여 무슨 짓이든 해보라지요. 우리는 어제도 아닌 내일도 아닌 늘 오늘을 살 뿐입니다. 지금 여기 이 순간 이것밖에 없죠. 어제를 살 수 있을까요? 내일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오로지 오늘뿐입니다. 우리 하라의 별님들과 함께한 오늘, 저는 생애 최고로 행복한 날입니다. 또 내일은 다시 오늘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저는 다시 최고로 행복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감사드려요. 우리 하라의 별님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